안녕하세요. 비둘기와 동행입니다. 배설물을 치워주고 있는데 먹이 달라고 굉장히 보채네요. 굉장히 활발하죠. 요즘에는 주사기로 직접 먹이를 투여하고 있습니다. 실리콘 호스라 말랑말랑해요. 부드러워야 됩니다. 먹일 때 목에 상처가 나면 안 되기 때문이죠. 따뜻한 물에 죽처럼 좀 걸쭉하게 해서 잘 섞어주면 됩니다. 앵무새 이유식 했던 건데 좀 작아요. 주사기가. 쭉 당기면 빨아 올라옵니다. 그러니까 너무나 대도 안 돼요. 비둘기도 하얀색, 휴지도 하얀색. 겨울에 눈 속에가 있으면 구별을 못해요. 비둘, 하얀 비둘기는. 귀엽죠? 입을 조심해서, 굉장히 약해요, 입이. 그래서 조심해서 살짝 벌려주면 벌어집니다. 주사기, 실리콘 주사 호스를 놓고 조금씩 조금씩 밀어 넣어주세요. 한 번에 다 밀어 넣어 버리면 감당을 못해요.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, 머리는 움직여도 괜찮습니다.
어미가 먹여줄 때도 가만히 먹여주지 않아요. 고개를 흔들면서 먹이를 받아먹기 때문에 이렇게 흔들어도 괜찮습니다. 주사기가 작아서 조금 더 줘야 되겠네요. 처음에만 좀 어렵지 한번 습관이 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너무나 깔끔 떨어요. 깨끗하게 깔끔깔끔. 주사기로 투여를 하니까 깨끗해요. 털도 묻지도 않고 이물질도 안 묻고 입도 깨끗합니다. 반짝반짝 보세요. 뽀송뽀송. 주사기로 주었을 때는 흘려가지고 덕지덕지 붙었는데 이걸로 이렇게 하니까 깨끗해요. 배가 불룩 나왔죠. 이건 미니 비둘기랍니다. 다 커도 얼마 안 큰다고 그러네요. 조그맣다고 그러네요. 그래서 미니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. 이게 다 크면 얼마나 클지, 또 사람을 얼마나 잘 따를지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배가 부르니까 굉장히 활발해졌어요. 털 고르기도 하고요.